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파수에서 먼 곳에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어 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의지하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굉장한 특권 가운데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어렵거나 힘든 상황이 오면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의지할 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우리에게 특권인과 동시에 커다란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10장 20절 말씀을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또 시편 62편 8절에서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또 시편 115편 9절 10절 말씀에서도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지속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9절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또 추가돼서 나 스스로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더욱 강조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를 의지하지 않는 것, 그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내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더 가깝게 느껴지기도 하고, 내 스스로의 힘으로 그것들을 다 극복할 수 있을 때 눈앞에 있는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은 채 나 혼자 해결하기도 하고, 또 몰랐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위배되는 건지 몰랐을 때는 막 아무렇게나 했을 수 있지만, 그거를 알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를 아는데 그게 나한테 너무 도움이 된다면 또 하나님의 뜻을 약간 어겨가면서 그것들을 따르기도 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가르쳐 주고는 있지만 하나님보다 내가 더 가까이 있고 또 주변에 있는 것들이 나와 더 가깝기 때문에 그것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그것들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어떤 것일지 정확하게 내가 알고 있지 못하고 좀 막연하고, 또 하나님이 내게 다른 것들을 응답하실까 봐 하는 또 막연한 두려움도 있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내 생각대로, 내 힘대로, 아니면 주변에 나를 도우시는 것을 먼저 찾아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의 아하스 왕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다른 것들을 의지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아하스 왕의 이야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아하스 왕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우리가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의 배경이 어떠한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진행되는 아하스 왕이 유다를 다스리던 시기에 그 유다가 있었던 팔레스타인 지역은 굉장히 혼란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제 유다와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갈라진 다음에 이 두 나라는 계속 전쟁을 해서 둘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갑자기 위쪽 북쪽에서 앗수르라는 나라가 힘을 키워가고 주변 나라를 복속시켜 나갑니다. 그리고 점점 제국으로 성장해가고 이제 북이스라엘 쪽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베가 왕은 주변에 있었던 다른 국가들과 연합해서 앗수르와 대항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아람 왕 르신과 함께 연합을 하게 되었고, 또 주변에 있었던 남유다, 바로 딱 붙어있는 남유다의 또 이제 우리와 함께 힘을 합쳐서 앗수르와 대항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근데 이 제안을 받았을 당시에 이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하스 왕의 아버지 요담 왕은 그 제안을 거절하고서 자기 스스로 독자적인 정책을 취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자신들과 함께 연합해서 앗수르와 싸우자는 이 제안을 거절한 남유다, 별로 좋게 보이지 않겠죠. 근데 거기다가 앗수르와 북이스라엘이 싸울 때 자신들의 뒤를 공격할 수 있는 나라 역시 이 남유다 왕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은 앗수르와 싸우기보다 먼저 뒤에 있었던 위협이 되는 남유다를 먼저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 공격이 시작됐을 때에 유다의 왕이 바로 아하스 왕이었습니다. 이제 아람 왕과 또 이스라엘 왕, 그리고 주변에 있었던 여러 민족들이 연합해서 이 남유다를 쳐들어오는 이 상황 속에서 아하스 왕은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을 찾아냅니다. 이 세력이 원래 앗수르랑 싸우려고 모인 거니까 앗수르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어떨까? 그래서 앗수르에게 도와달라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의 이사야가 이 아하스 왕을 찾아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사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 유다를 공격하는 저 연합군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까 너는 굳게 서서 믿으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연기나는 부지깽이 그루터기 곧 사라져 없어져 버릴 것에 불과하니까 너는 괜히 다른 것들을 하지 말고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없애주실 거니까 굳게 서서 믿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처음 시작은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하십니다. 높은 데서든지 낮은 데서든지 아무 징조나 한번 구해봐라. 내가 방금 했던 그 말, 너를 공격하고 있는 저 아람과 이스라엘 두 왕이 곧 없어지고 그 땅이 황폐하게 될 거라는 나의 예언을 이룰 것이라는 징조를 한번 구해봐라. 그러는데 아하스 왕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언뜻 보기에 이런 뜻처럼 보입니다. 제가 어떻게 감히 여호와께 징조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호와를 시험하는 그런 불경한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믿음 있어 보이는 말처럼 들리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라는 말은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셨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이거 다 줄 테니까 한번 나를 섬겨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거절하십니다. 그랬더니 마귀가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천사들을 이용해서 받쳐주지 않겠냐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기록되었으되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말씀은 신명기 6장 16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새로운 땅에 들어가려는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말아라. 너네가 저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하나님께 심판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아하스 왕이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아하스 왕은 예수님과는 완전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대답한 반면 아하스 왕은 다른 것들이 이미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굳이 안 도와주셔도 됩니다. 이런 뜻으로 하나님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징조 구할 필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는 이 대답을 통해서 빨리 이사야가 와서 이제 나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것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핑계대고 있지만 사실 아하스는 속마음으로 이미 저 앗수르한테 도와달라고 해야지 하고 계획하고 있었던 자기 계획을 믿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의지하고 있는, 또 저 앗수르라는 눈에 직접 보이는 그 군대를 의지하고 있는 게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하스 왕입니다. 성경은 아하스 왕을 굉장히 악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와 열왕기서를 보면은 아하스 왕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는 왕, 그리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는 왕, 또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여기서는 북이스라엘, 우상들을 섬기는 그 북이스라엘들의 길로 행해서 우상을 만들고 또 자기 자녀를 불살라서 이방신에게 제물로 드린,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던 왕이 바로 아하스 왕입니다. 그리고 역대하 28장에서 아하스에 대한 이런 악한 평가들을 내린 뒤에 이어져 나오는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아하스 왕이 굉장히 악하게 하나님을 거역했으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아하스가 지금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겪고 있는 시련은 결국 아하스의 악행 때문에 아하스가 다스리고 있었던 유다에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아하스는 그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면서 징조를 구해라 하고 있는데 또 그것도 외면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는커녕 내 뜻대로 이거 벗어날 수 있다라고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의 이런 잘못된 생각은 굉장히 비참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당장은 앗수르가 도와줘서 이스라엘과 그 아람 왕들의 침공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아람 왕의 침공, 이스라엘 침공을 막은 다음에 고마우니까 앗수르에 가서 이제 감사를 표하는데 아하스가 거기 가서 앗수르의 제단을 본 것입니다. 앗수르의 신전을 보니까 너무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그것을 이스라엘의 신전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신전을 어떻게 지어라, 성전을 어떻게 지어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을 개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 엄청난 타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앗수르로 인해서 유다와 한 민족이었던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또 이 앗수르로 인해서 유다는 뭐 정치적으로 막 제약이 생기고 또 조공도 바치게 되고 성전에 있는 것들도 뺏기고 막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게 아하스 왕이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다른 방식을 택했는데 그 다른 방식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자기에게 올무가 되고 자기에게 고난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하스에게는 유다를 구원해 줄 것이라는 하나님의 이 언약보다 당장 내 눈앞에서 강하게 보이는 앗수르의 군대가 더 믿음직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신뢰하면서 그 징조를 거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선택한 결과는 비참했고 그들과 같은 민족이었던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종교적으로 타락하고 앗수르의 지배에 놓이게 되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아하스 왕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이 더 도움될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알고 그것들을 의지했던, 모르고 그것들을 의지했던 그런 상황들을 분명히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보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그것들이 더 믿음직스러워서 그것들을 선택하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들이 당장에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들은 결국 내 신앙을 타락시키고 나를 오염시키고 내 삶의 올무가 되어서 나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오히려 내게 도움이 아니라 재앙이 되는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아하스의 실패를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 주변에 내가 보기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방패요 우리의 산성이 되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우리 대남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가운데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신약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의 징조를 거부했던 아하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징조 가운데 이렇게 포함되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말씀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으로 성취되지만 그것만으로 성취된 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아하스 당시에 1차적으로 먼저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스가 징조를 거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하스에게 징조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하스가 하나님 뜻 거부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내 뜻대로 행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신 그 언약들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굉장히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놀라운 방식으로 자신의 뜻을 이뤄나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아하스에게 말씀하신 앞선 예언, 그 7장 초반부에 등장하는 이 예언들이 성취될 징조로서 징조를 주시는데 그게 14절부터 25절, 오늘 25절까지 읽진 않았지만 그 25절까지 해당하는 징조를 약속해 주십니다. 이 징조는 두 가지 측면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으로서 이 징조가 성취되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성령을 통해 잉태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그 잉태하신 그분이 여자의 몸, 처녀의 몸에서 나심으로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실 메시아에 관한 예언의 말씀으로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근데 동시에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이 진행되고 있는 아하스의 시대에서 먼저 1차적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 게 어떻게 성취가 될 수 있을까요? 시간과 함께 이제 시간이란 개념이 추가되면은 가능한 일입니다. 이 말씀을 예언했을 당시에 처녀였던 사람이 이제 시간이 흘러 결혼을 하고 잉태해서 아들을 낳고 이제 그 아들이 뒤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조금 자라서 선과 악을 구분하고 선을 택하고 악을 버릴 수 있게 되는 그 시기가 되면은 그때 너가 미워하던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던 것이 성취가 됩니다. 시간적으로 보면은 처녀였던 사람이 잉태해서 아기를 낳고 그 아기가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데 선악을 몇 살쯤 분별하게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빠르면은 막 빠른 시기로 잡으면은 어린아이, 유치원 시기 정도로 잡으면은 5, 6년, 또 아니면은 초등학생은 돼야지 해서 초등학생을 잡아도 10년, 또 성인 돼야지 하면은 20년 정도. 이 최대 늦어도 20년 안에는, 20년 정도 안에는 내가 너를 공격하고 있는 저 유다를 공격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아람 왕들의 땅을 황폐하게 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성취가 결국 되었습니다. 이 이스라엘은 앗수르로 인해서 멸망하게 되었고 아람 왕 르신은 또 바로 이제 앗수르가 도와주러 왔을 때 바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람의 군대도 도망가게 되고 그 땅이 황폐하게 되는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근데 조금 주목해서 볼 구절이 10절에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이용하여서, 앗수르 왕, 저 북쪽에서 가져온 삭도를 이용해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데 그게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고 수염도 깎으시리라. 내 백성. 지금 아하스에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아하스의 백성 역시 그 앗수르에서 온 그 삭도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머리털 밀리고 발털 밀리고 수염도 밀리고. 아하스 왕은 앗수르 왕을 의지해서 이 아람과 이스라엘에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결국 이 앗수르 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다에도 굉장한 피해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아하스 왕이 하나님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 징조를 거부하고 택했던 새로운 길, 저 앗수르의 왕은 하나님께서는 그러시지 않았겠지만 앗수르의 왕은 이 유다가 가진 것들을 오히려 뺏어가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아하스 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하스가 준비했었던 다른 방법으로 아하스를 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길 택했으면은 다른 방식으로 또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보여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자기가 계획한 것을 분명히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을 벗어나서 다른 것을 택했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국에는 자기 뜻을 성취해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다른 거 따라가게 되면은 그거는 하나님의 뜻은 결국 이루어지지만 그거는 내게 올무가 되는 것입니다. 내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서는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를 의지해서 당장 날 쳐들어왔었던 저 이스라엘과 저 아람의 왕을 쫓아냈었던 것처럼 당장 눈앞에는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것은 내 신앙생활 또 결국 내 전체 인생으로 봤을 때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길은 지금 당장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장에만 초점을 맞추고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전체를 살펴보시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성경을 통해 약속하고 계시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간다면은 결국에 내 생각보다 훨씬 뛰어나고 위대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나를 도우시고 나를 위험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우리 대남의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이 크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시고 징조를 주신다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시고 우리에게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의 말씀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언약의 말씀들도 이 성경 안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칼빈주의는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언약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이 언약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제 성취해 나가시고 그 약속이 성취됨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바로 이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사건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에 이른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그 언약의 성취를 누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 언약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약속을 어기는 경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약속을 어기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약속을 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약속을 어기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처음부터 약속을 지킬 생각이 없을 때, 내가 그 약속을 지킬 만한 사람이 아닐 때 약속을 어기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에 다 해당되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셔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능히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키실 만큼 신실하시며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폐하여지지 않고 분명히 이 땅에서 반드시 성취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면은 주시겠다고 하신 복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누리며 살아감으로 말씀을 따라 그 삶으로 살아내므로 우리가 그 약속들을 누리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어떤 것도 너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어떤 것들로 눈을 돌리지 말고 세상의 모든 것 대신에 하나님만 의지해라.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능력보다 크시고 우리가 경험하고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놀라운 것으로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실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그 신실하심을 믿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삶을 통해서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대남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